제가 어렸을 때 영적 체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시공간이 사라지고 내가 나라는 의식 자체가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지구의 반대편에 사막과도 같은 곳에 나무와 그 나무 아래에 기어가는 개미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개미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 이제 지진이 와. 빨리 피해야 돼. 안전한 장소로 가야 돼. 라고 하며 줄지어 기어가요. 동시에 나무들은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우리는 움직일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서로서로 꽉 붙잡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국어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그대로 느꼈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동물들이 그것을 미리 알고 피한다고 말하잖아요. 인간의 오감은 이 자연의 변화에 대해서 너무 둔감하기 때문에 알아차리지 못한다고도 표현하는데, 그 당시는 인터넷도 없고 뭐 뉴스도 빨리 소식이 전하지 못하니까 정말 지구 반대편에 지진이 일어났는지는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제가 그날 그 순간에 정말 다양한 그 영적 체험을 하고 그 느낌을 그 순간만 느낀 게 아니라 한 며칠 정도 지속되었어요. 근데 제가 의식을 일으키는 순간 그게 마치 썰물이 물이 빠져나가듯이 서서히 빠져나가더라고요. 붙잡고 싶어서 더 붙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빨리 빠져나가는 겁니다. 제가 의식을 일으키는 순간 썰물처럼 그렇게 빠져나갔지만 제가 깊은 바다에 한번 몸을 푹 담궜다가 나온 상황과 같은 것이라 그 느낌이 며칠 동안 지속되었어요. 제가 나무를 보고 대화도 걸고 뭐 새나 꽃을 보고도 막 대화를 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러기도 했거든요. 진우 스님이 말한 공적 영지심, 그리고 힌두교의 불이론, 아드바이타, 그 영적 문화 속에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고 하나라고 하는 그 불이론적 가르침이 전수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을 한 터라 철학자나 뭐 여러 지성인들이 쓴 책을 읽다가 아, 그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걸 알게 될 때는 그분의 말을 좀 저는 신뢰를 해요. 그래서 명상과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일체된 존재 안에 머물 때 지진과 화산 폭발, 전염병 이런 자연재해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영적 지혜가 열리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 존재의 세 번째 차원에서 우리가 바라는 기적이 일어난다. 가상 영역은 상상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신보다 더 큰 보편적 힘을 갈망한 결과입니다. 철학자들은 수천 년 동안 영의 존재에 대해 논의하고 토론해 왔습니다. 하지만 과학이 초공간적 지성이 존재한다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게 된 때는 이십 세기 들어서였습니다. 이제부터 다룰 내용은 다소 논란이 있으나 끝까지 읽는다면 당신 역시 제가 처음 이 내용을 접했을 때 느꼈던 경이와 설렘을 느낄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과학 시간에 배웠듯이 우주는 단단한 입자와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입자는 세상에 있는 모든 단단한 물체의 기본 요소라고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 원자 안에 있는 전자처럼 물질의 가장 작은 단위를 입자라고 하지요. 또한 우리는 소리와 빛의 파동 같은 파동들은 단단한 물체가 아니라고도 배웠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떤 논란도 없습니다. 입자는 입자이고 파동은 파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물리학자들이 원자 안에 있는 입자가 파동 묶음의 일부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에너지의 파동은 보통 일정 간격을 두고 고점과 저점이 반복되지만 파동 묶음은 에너지가 집중된 상태입니다. 파동의 진폭이 고점과 저점을 오르내리며 빠르고 날카롭게 이어지는 모양을 떠올려 보세요. 이 파동 묶음에 있는 입자에 대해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입자는 어디에 있는가? 둘째, 입자의 운동량은 얼마인가? 물리학자들은 두 가지 질문 중 하나씩만 물어볼 수는 있지만 둘 다를 한꺼번에 물어볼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입자는 어디에 있는가 라고 질문하면 당신은 파동 입자를 한 장소에 고정시키게 될 것이며 그것은 곧 입자가 됩니다. 만약 입자의 운동량은 얼마인가 라고 묻는다면 당신은 운동이 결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한 것이며 따라서 파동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지금 질문한 파동 입자는 파동인가요? 입자인가요? 이것은 우리가 앞서 제시한 두 가지 질문 중 어떤 질문을 하기로 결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 파동 입자는 입자이거나 파동일 수 있는데 파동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 둘 다를 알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파동의 위치나 운동량을 측정하기 전까지 파동은 입자이면서 동시에 파동입니다. 이 개념은 현대 물리학의 기본 개념 중 하나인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의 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동 입자가 들어있는 밀폐된 상자를 상상해 보세요. 파동 입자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는 어떤 식으로든 관찰되거나 측정되기 전까지는 분명히 알 수 없습니다. 관찰하기 전에 파동 입자의 정체성은 순수한 가능성만으로 존재합니다. 그것은 파동이자 입자이며 오직 가상 영역에만 존재합니다.
관찰이나 측정이 이루어진 후 그 가능성은 입자 또는 파동과 같은 단일 개체로 붕괴됩니다. 즉 입자가 되거나 파동이 되는 것입니다. 사물이 동시에 두 가지 이상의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생각은 오감으로 세상을 인식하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양자 영역의 신비입니다. 물리학자 에르빈 슈뢰딩거의 유명한 사고 실험은 양자 물리학에서만 가능한 신비로운 현상을 잘 보여줍니다. 파동, 입자, 고양이, 지렛대, 뚜껑이 살짝 덮인 고양이 사료 그릇이 놓인 밀폐된 상자가 놓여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파동 입자가 입자라면 지렛대를 누를 것이고, 그러면 사료 그릇 뚜껑이 열리고 고양이는 사료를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파동 입자가 파동이라면 사료 그릇 뚜껑은 그대로 덮여 있을 것입니다. 밀폐된 상자를 열어 관찰하면 빈 사료 그릇이나 사료가 가득 찬 그릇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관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자를 들여다보고 관찰하기 전에 사료 그릇은 비어있기도 하고 가득 차 있기도 했으며 고양이는 배불러 행복한 상태이기도 하고 배고픈 상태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즉, 그 순간 두 가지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죠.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것은 오직 관찰뿐입니다. 이 점이 놀랍게 여겨질지 모르지만 최근 물리학자들은 이를 입증하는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전하를 띠고 있지만 관찰되지 않은 베릴륨 원자가 동시에 두 장소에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입니다. 의식적 행위 없이는 순수한 가능성만 존재한다. 더 놀라운 것은 두 장소가 떨어져 있다는 생각 자체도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낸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서로 다른 두 장소에서 일어난 서로 연관된 두 사건이 실제로는 하나의 사건일 수 있다는 의미이지요. 어항에 있는 물고기 한 마리의 움직임을 촬영하고자 비디오 카메라 두 대를 설치해 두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비디오 카메라 두 대는 각각 한 마리 물고기를 중심으로 직각을 이루도록 설치되었고, 촬영되는 영상은 다른 방에 연결된 두 대의 스크린에 투영됩니다. 그 방에 앉아 두 대의 스크린을 보고 있는 당신의 눈에는 마치 어항에 물고기가 두 마리 있는 듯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물고기 한 마리가 몸을 한 방향으로 틀거나 움직일 때 그 행동이 즉시 다른 물고기의 행동과 연결되는 광경을 보고는 깜짝 놀랄 것입니다.
비디오 카메라가 설치된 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알았다면 어항 속 물고기는 한 마리뿐이라는 사실 역시 알았을 테죠. 만약 여러 대의 비디오 카메라를 여러 각도로 배치하고 그 영상이 다른 방이 아닌 같은 방에 설치해 놓은 여러 대의 스크린들에 투영된다면 어떨까요? 당신은 스크린들 속 모든 물고기가 서로 즉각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광경에 놀랄 것입니다. 신비주의 전통의 위대한 선각자들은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일들이 일종의 투영된 실제라고 말합니다. 사건과 사물이 시간과 공간 속에서 분리된 것처럼 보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더 깊은 차원에서 우리 모두는 한 몸의 지체이며 몸의 한 부분이 움직이면 몸의 다른 모든 부분이 즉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죠. 또한 과학자들은 민코프스키의 팔 차원 초공간이라는 존재의 영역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수학적으로 상상한 이 영역에서는 두 사건이 시공간 속에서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둘 사이의 거리는 항상 영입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우리가 불가분 하나인 존재의 영역에 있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분리되어 있다는 것은 단지 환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사랑을 느낄 때 분리되어 있다는 환상은 점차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오로지 관찰로서만 파동입자를 하나의 실체로 정의할 수 있기에 닐스 보어와 일부 물리학자들은 의식만이 파동입자를 붕괴시키는 데 책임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의식이 없다면 모든 것은 정의되지 않은 잠재적 에너지 묶음, 즉 순수한 가능성으로만 존재할 것입니다. 이것이 이 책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너무 중요한 내용이므로 반복해서 말하겠습니다. 관찰자이자 해석자 역할을 하는 의식적인 행위가 없다면 모든 것은 순수한 가능성으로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 순수한 가능성이 활동하는 영역이 가상 영역, 즉 존재의 세 번째 차원입니다. 이 가상 영역은 초공간적으로 결코 고갈될 수 없으며 무한하고 모든 것을 포괄합니다. 바로 그 잠재력, 그 가능성의 문을 두드릴 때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적이란 그렇게 신기한 단어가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이러한 가능성의 영역에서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사건들을 어떻게 기록해왔는지 물리학으로 돌아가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양자 물리학이 제시하는 가능성에 흥미를 느끼고 고민하던 아인슈타인은 독창적인 사고 실험을 고안해냈습니다. 동일한 파동 입자를 두 개 만든 다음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발사한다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파동 입자 A의 위치를 묻고 나서 파동 입자 B의 운동량을 묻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점이 있습니다. 입자들은 동일하므로 한 입자에 대해 계산된 측정값은 정의상 다른 입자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파동 입자 A의 위치를 아는 것은 따라서 그것이 입자로 붕괴되면 동시에 파동 입자 B의 위치를 알려주므로 파동 입자 B 또한 입자로 붕괴됩니다. 이 사고 실험은 엄청난 사실을 암시합니다. 파동 입자 A를 관찰하는 것이 파동 입자 B에 영향을 미친다면 그것은 초공간적 상관성 또는 의사소통이 이루어졌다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정보가 에너지의 변환 없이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교환됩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상식에 반하는 것입니다. 이 사고 실험은 아인슈타인, 포돌스키, 로젠 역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험에서 진행된 이 실험을 통해 양자 물리학의 법칙이 유효하며 초공간적 의사소통 또는 상관성이 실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소 과장된 예를 소개함으로써 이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음 상황은 적어도 물리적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기에 그 효과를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한 회사에서 똑같은 소포 두 개를 부치는데 하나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저에게 또 하나는 집에 있는 당신에게 동시에 발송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각 상자는 상호 연관된 관찰되지 않은 파동 입자이자 순수한 가능성입니다. 당신과 저는 소포를 받고 정확히 같은 시간에 개봉합니다. 테이프를 뜯고 덮개를 열기 직전에 저는 상자에 들어있기를 바라는 것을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상자를 열어본 저는 제가 상상했던 바로 그것, 즉 바이올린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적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자를 열어보니 거기에도 바이올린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제가 상자에 무엇이 들어있기를 바라는지 상상하자 파동입자는 특정 형태로 붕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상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당신 상자의 파동입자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는 이 실험을 몇 번이고 끝없이 반복할 수 있으며 항상 그때마다 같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제가 저 자신에 대해 상상한 것이 무엇이든 간에 정확히 바로 똑같은 시간에 당신에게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제가 파동입자의 한쪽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파동입자는 어떻게든 저의 집에서 당신의 집 사이의 거리를 빛의 속도보다 빠른 속도로 가로질러 당신의 형태를 다른 파동입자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공간적 의사소통 또는 상관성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제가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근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건 모든 체험이 끝난 다음에 제가 이제 해석한 건데, 어, 일체가 되었다는 경험은 결국 이 지구와 내가 또는 이 우주와 내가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이죠. 내 손가락 끝이 바늘에 찔렸을 때 그 통증을 즉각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듯이 나는 우주이기 때문에, 나는 지구 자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 그곳에서 일어났던 모든 기억들을 저도 알 수 있는 거죠. 단 내가 의식을 일으키는 순간, 자아를 일으키는 순간 하나가 아니라 그것을 대상화하는 순간 빠져나가는 썰물처럼 멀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초공간적 의사소통 또는 상관성과 관련된 흥미로운 실험. 초프라 센터의 공동 운영자이자 동료 연구원인 클리프 백스터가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그는 인간의 신체에서 분리한 인간 세포를 연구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그 실험 중 한 사례입니다. 그는 인간의 정자를 채취하여 시험관에 넣고 전극을 연결한 후 뇌파 측정기를 사용해 정자의 전자기 활동을 측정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정자 기증자는 실험실에서 복도를 따라 십여 미터 떨어진 방에 있었습니다. 정자 기증자가 성적 쾌감을 유발하는 약품이 들어있는 질산 아밀 캡슐을 깨뜨리고 들이마신 순간 세 개의 방이나 떨어져 있는 실험실에 있던 정자의 전자기 활동을 나타내는 그래프가 순식간에 치솟았습니다. 또 어느 날 백스터는 백혈구를 연구하기 위해 백혈구를 분리하면서 매우 흥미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실험 과정 중 하나로서 그는 농축된 백혈구를 얻기 위해 자신의 침을 원심 분리기에 넣고 돌렸습니다. 그 다음 그 백혈구를 작은 시험관에 넣고 뇌파 측정기와 연결된 금 전선을 삽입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의 머릿속에 손등에 작은 상처를 내면 내 백혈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는 근처 선반에 놓인 살균된 바늘을 가지러 갔습니다. 돌아와서는 백혈구의 전자기 활동을 기록한 차트를 흘끗 보았는데 그 차트에는 그가 바늘을 찾는 동안 이미 백혈구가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었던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즉, 백스터의 백혈구는 실제로 그의 손에 상처가 나기도 전에 그가 그렇게 하려는 의도에 반응했던 것입니다. 또 한 번은 백스터가 동료에게 구강에서 백혈구를 채취하는 연습을 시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당시 논란이 많았던 과학자 윌리엄 쇼클리의 인터뷰 기사를 놓고 토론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사는 플레이보이 잡지에 실려 있었지요. 백스터는 문득 동료의 사무실 책상에 그 잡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냈고 급히 달려가 토론 중인 이슈가 담긴 해당 잡지를 찾아 연구실로 가져왔습니다. 그때 연구실 동료인 스티브는 세포 채취를 마치고 세포의 전선을 연결해 놓고 있었습니다. 백스터는 삼각대에 비디오 카메라 한 대를 설치한 후 스티브의 어깨 너머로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나중에 스티브가 보고 있는 것과 그의 세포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한 대의 비디오 카메라는 기록 중인 차트 위쪽에 장착했습니다. 그런 다음 두 대의 비디오 카메라가 찍고 있는 화면을 분할 스크린으로 함께 띄웠습니다. 이를 통해 반응이 일어난 시점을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스티브는 플레이보이 잡지를 훑어보며 해당 기사를 찾던 중 잡지 중앙에 접힌 페이지에서 여배우 보데릭의 누드 화보를 발견했습니다. 다음은 백스터가 전한 말입니다. 스티브가 그녀가 대단한 미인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큰 소리로 말하는 순간 시험관 속 백혈구가 굉장한 반응을 보였다. 차트 기록이 고점과 저점을 오르내렸다. 그런 반응이 이 분간 지속되자 백스터는 스티브에게 잡지를 덮으라고 제시했고 곧 전선이 연결된 그의 세포는 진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분 후 스티브가 다시 잡지를 펼치려고 손을 뻗는 순간 세포의 반응 그래프가 급격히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백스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티브는 이 심오한 관찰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알게 되었다. 그 순간 이 실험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우리는 회의론의 종지부를 찍었다. 백스터는 식물과 다양한 박테리아를 포함한 모든 생물학적 유기체의 세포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사실을 밝히는 유사 실험을 여러 차례 수행했습니다. 모든 살아있는 세포는 세포의식을 가지고 있으며 아무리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같은 종이나 다른 종의 세포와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의사소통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공간적 거리는 시간적 거리를 의미하기도 하므로 시간적으로 일정 기간 서로 떨어져 있는 과거에 발생한 사건 또는 미래에 발생할 사건들 역시 즉각적으로 연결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의 연장선상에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초공간적 의사소통 역시 입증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발표된 유명한 그린버그 질버바움 실험에서 과학자들은 뇌파 측정기를 사용해 함께 명상하는 두 사람의 뇌파를 측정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측정한 서너 쌍의 실험 대상자들의 뇌파에서 강한 상관관계를 발견했는데, 이는 그 두 사람 사이에 긴밀한 유대감이나 영적 관계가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두 명상가들은 서로가 직접 의사소통하고 있다고 느낀 순간을 식별할 수 있었고, 이는 뇌파 측정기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강한 유대감을 가진 두 사람에게 나란히 앉아 이십 분 동안 함께 명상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 다음 한 사람을 다른 방으로 데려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두 사람에게 서로 직접 의사소통을 시도해 볼 것을 요구했습니다. 방을 옮겼던 명상가는 방 안에 번쩍이는 밝은 불빛에 자극을 받았고, 이로 인해 그의 뇌파에 유발전위라고 하는 작은 파형이 발생했습니다. 두 명상가의 뇌파가 계속 측정되고 있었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실제로 빛에 노출된 명상가가 보인 유발전위의 작은 파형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의 흥미로운 부분은 빛에 노출되지 않은 명상가의 뇌파에서도 작은 파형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는 빛에 자극받은 명상가의 유발전위 파형과 일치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명상을 통해 깊은 차원에서 서로 연결되었고, 그 연결은 빛의 자극이 노출되지 않은 사람에게도 눈으로 측정 가능한 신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 다른 사람에게도 자동적이고 즉각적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결과를 모든 것을 연결하고 조직화하며 동시에 일어나게 하는 영적 영역, 즉 가상 영역에서 일어나는 초공간적 상관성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 무한한 지성 또는 의식의 영역은 어디에나 존재하며 모든 것에서 당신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초공간적 상관성이 모든 것을 구성하는 요소인 원자보다 작은 입자 수준에서 작동하는 것에 대해 살펴보았고, 분리를 초월한 영역에서 두 사람을 연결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초공간적 지성이 작동하는 것을 보기 위해 반드시 실험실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 증거는 우리 주변, 즉 동물과 자연, 심지어 우리 몸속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초공간적 지성은 어디에나 있다라는 챕터로 연결됩니다. 세계적인 심신의학계의 대가 디팍 초프라 박사가 전하는 당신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동시성 운명의 일곱 가지 원칙.